다민아, 요 위에 올라오면, 요 위에 올라오면 잘 보이겠다. 요 위에 올라.
나 라이브 잘 떴어?
뭔 소리야? 뭔 라이브?
여기 담아가려고, 순천.
어?
순천 여기 담아가려고.
어?
뭐가? 여기 이렇게 일어서면은?
뭐, 라이브, 라이브 켰다고?
응.
어?
떴지? 맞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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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는 것 같은데?
어, 싫어, 넘어질 뻔했다, 씨. 넘어져 죽는 거다, 이거.
아빠, 아빠, 저거 하늘색 오는 거예요?
응?
우와.
저쪽에 하늘색. 저거 오는 거예요?
어,
날아간다. 날아간다, 니네. 비모야. 뭐해, 비모야. 뭐해, 너 뭐해? 애들하고 놀러 갔어? 이 망원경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거 안 보이겠지? 오씨. 아, 올라다 죽을 뻔만 했네. 운동을 해야 돼, 역시. 저기 동천인데 조금 올라 그래, 살얼음.
어.
어, 산에 오니까 상쾌하다.
이번에는 나 여기 누나 저쪽 끝에.
여기서 보면 순천이 한 번에 다 보이지. 순천만 정원까지는 안 보이네. 저기라서. 순천만 정원은 저쪽이라 가려졌는데?
피해야 돼. 이렇게 둥글게 다녀야 돼.
아, 그렇구나.
나도 너 잡으러 간다.
역시, 역시 남자 다리미야. 의리 짱이야.
저기 꿈의 다리는 보이네.
꿈의 다리가 보여?
저기.
어디?
강 따라서 가봐. 동천 따라서.
저기 꿈의 다리라고?
저 위에
어디가? 저기.
차 막 지나다니잖아. 저기가 거기잖아. 순천만 앞에.
그런가?
도로.
그런가?
그 뒤에가 꿈의 다리구만.
아닌 것 같은데? 아, 맞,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와, 오늘 날씨는 좋은데 바람이 너무 불고 춥다. 이게 뭐야? 날씨는 좋은데 바람, 아무튼 해는 좋은데, 어, 애들 신났다, 신났어.
여기서, 여기서 술 먹는 사람도 있어?
응? 어, 있어.
진짜 먹어도 돼?
어? 어, 새벽에.
근데 나, 너랑, 나 여기 시집 보고, 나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아.
거짓말하고 있네요.
너 처음 와본데?
너 야밤에 왔어, 안 왔어?
야밤에 오니까 모르지.
야밤에. 애들 태어나기도 전에 야밤에도 오고. 그 전에, 어? 우리 첫째 딸 안고 올라왔어, 안 올라왔어?
첫째 딸 안고 올라왔냐고?
올라왔다고.
그래?
뭐 기억력이 없어? 무조건 처음이래.
<laughs>
너 좋겠네. 늘 새로워서.
응, 고마워. 여기 간 다음에 중앙동 가는 거야?
어? 어, 애들 와플, 와플 사달라니까 와플 사줘야지.
어, 여기 쓰레기가 그래서, 아, 이런. 여기 밑에 카페도 있긴 있는데, 아, 진짜? 냉장고를? 와, 진짜 효자네.
이제 내려가자.
나는, 나는, 어제 우리, 우리도 아울렛 가서 애들 옷 사줬지. 옷 사주고. 어, 어제도 한, 한 수십만 원 썼네. 애들 옷이 왜 이렇게 비싸던가.